믿기 어려울 겁니다. 사람이 죽으면 남은 가족은 슬퍼해야 하잖아요. 그런데 어머니 발인을 마치고 돌아온 그날, 거실엔 이미 낯선 웃음소리가 가득했습니다. 어머니의 영정사진을 방금 내려놓은 내 앞에서 그들은 커피를 마시며 대화를 나누고 있었죠. 사위, 고생 많았네. 그런데 이 집 말이야. 장모가 내게 말을 꺼냈습니다. 곧 결혼하는 준호한테 주면 어떨까? 그 순간 내 손에 들고 있던 위패가 흔들렸습니다. 와이프는 그 옆에서 고개를 끄덕이며 덧붙였죠. 엄마 말이 맞아. 우리 집도 있으니까 이 집은 동생이 써도 되잖아. 그 말에 심장이 철렁 내려앉았습니다. 장례식장에는 오지도 않았던 사람들이 내 어머니의 집을 준호 몫이라 부르고 있었습니다. 이게 현실이구나. 사람의 진심은 결국 이익 앞에서 드러나는 법이구나. 그날 밤 나는 한참을 홀로 어머니의 방에서 앉아 있었습니다. 사진 속 어머니는 여전히 미소를 짓고 계셨습니다. 그 미소가 내 가슴을 찢었습니다. 그분은 평생을 나 하나 믿고 살아오셨습니다. 늙은 손으로 내 도시락을 싸주시고 내 퇴근길을 기다려주시던 분이었죠. 그런 어머니의 마지막 유산이 이렇게 더러운 말 속에 오르내리고 있었습니다. 그날 나는 결심했습니다. 이 사람들과는 끝까지 싸워야겠다고. 그리고 그 싸움의 끝에는 반드시 내가 설 자리를 되찾겠다고. 이 이야기는 그 결심에서 시작됐습니다. 내가 세상에게 그리고 나 자신에게 내린 복수의 기록입니다. 장례식은 너무 조용했습니다. 조문객은 몇 명 오지도 않았고 조화는 한쪽 벽에만 초라하게 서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보다 더 서늘했던 건 며느리의 부재였습니다. 그래도 올 줄 알았는데 나는 어머니 영정 앞에서 속으로 중얼거렸습니다. 와이프는 몸이 안 좋다는 이유로 오지 않았고 처가 식구들 역시 단 한 명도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오직 나 혼자였습니다. 내가 마지막 아들이자 유일한 상주였습니다. 발인을 마치고 해가 질 무렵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현관문을 열자 향냄새와 함께 낯선 구두 두 켤레가 눈에 들어왔습니다. 사위 왔나? 고생 많았네. 우리 아들 결혼 준비 때문에 좀 바빠서 장례식엔 못 갔네. 미안하네. 괜찮습니다. 이제 끝났으니까요. 장모는 아무렇지 않은 얼굴로 커피잔을 들었습니다. 옆엔 내 아내와 처남이 앉아 있었습니다. 모두 검은 옷 대신 화사한 옷차림이었습니다. 그나저나 이 집은 어떻게 할 거야? 이 집이요? 어머니 집입니다. 그게 말이지, 준호가 곧 결혼하잖아. 이 집이 혼수로 딱이야. 당신도 알잖아. 준호가 요즘 사정이 안 좋다고. 그 순간 시간이 멈춘 것 같았습니다.
아내는 고개를 끄덕이며 장모의 말을 거들었죠. 엄마 말이 맞아. 우리도 집 있잖아. 이 집은 동생이 써도 되지. 어머니 장례식이 끝난 지 몇 시간도 안 됐는데. 이 사람들한테 어머니의 유산은 그저 집 한 채였구나. 나는 아무 말 없이 방으로 들어갔습니다. 어머니의 방 여전히 그분의 냄새가 남아 있었습니다. 손때 묻은 베개와 오래된 담요, 그리고 창가에 놓인 오래된 화분. 그 앞에서 한참을 서 있었습니다. 분노와 허탈함이 뒤섞여 무엇부터 무너져야 할지 몰랐습니다. 밤이 깊고 와이프가 방에 들어옴. 왜 그렇게 예민해? 엄마도 돌아가셨는데 이제 그만 마음 정리해. 그만 정리하라고. 응, 이제 현실적으로 생각하자고. 준호 결혼도 코앞인데 엄마 집을 동생한테 주면 다 편하잖아. 그녀의 말은 칼보다 더 차가웠다. 어머니의 집이 편리한 거래 수단이 된 순간 내 마음의 끈이 끊어졌다. 나는 아무 말 없이 등을 돌렸습니다. 그날 밤 처음으로 결심했습니다. 이 결혼 여기서 끝내야겠다. 장례식이 끝난 다음 날 집안은 이상하리만큼 고요했습니다. 향 냄새가 빠진 자리에 커피 향이 스며 있었고 그 향이 오히려 내 속을 뒤집어 놓았습니다. 이 집은 아직 어머니의 온기가 남아있는데 그들은 벌써 계산서를 꺼내들었구나. 식탁 위에는 장모가 남기고 간 쪽지가 놓여 있었습니다. 사위, 어제 말한 거 생각 좀 해봐. 준호 결혼이 얼마 안 남아서 급하네. 어머니 유산으로 준호가 새 출발하면 그것도 효도 아니겠나? 효도 그 단어가 이렇게 더럽게 느껴진 건 처음이었다. 나는 쪽지를 구겨서 쓰레기통에 던졌습니다. 그때 와이프가 방문을 열고 나왔습니다. 머리를 질끈 묶고 차가운 표정이었습니다. 갈등의 시작. 쪽지 봤지? 엄마가 괜히 저러는 거 아니야. 우리도 현실적으로 생각해야 돼. 현실? 너한테 현실이 뭐야? 어머니가 돌아가신 지 하루도 안 됐어. 그래서 뭐? 죽은 사람한테 집이 필요해? 살아있는 우리가 써야지. 그녀의 목소리는 냉정했고 표정엔 미안함이란 단어가 없었다. 그때 나는 알았다. 이 여자는 이미 내 편이 아니라는 걸. 회상 장면. 결혼 초 어머니는 내 아내를 천사 같다고 하셨다. 밥도 잘하고 인사성도 밝고 무엇보다 효심 깊은 며느리라고. 하지만 세월이 흘러 그 효심은 이익과 편리함으로 바뀌었다. 어머니가 아플 때 병원비 걱정은 나 혼자 했다. 와이프는 늘 말했다. 시어머니 일은 당신이 알아서 해. 난 친정 도와야 해. 그 말이 이렇게 오래 남을 줄 몰랐다. 이 집안의 균열은 이미 오래전부터 시작됐던 거다. 그날 저녁 장모에게서 전화가 걸려왔다. 화면에 장모님이라는 글자가 떴다. 나는 한참을 바라보다가 전화를 받았다. 사위, 생각 좀 해봤나? 생각할 것도 없습니다.
그 집은 제 어머니의 유산입니다. 그러니까 그걸 내가 쓰겠다는 거야? 그거 탐내는 꼴 보기 좋네. 그녀의 말투에는 비웃음이 섞여 있었다. 탐내는 게 아닙니다. 단지 지키는 겁니다. 지킨다고? 죽은 사람 집 지켜서 뭐 할 건데? 그냥 가족끼리 사이좋게 나누면 되잖아. 가족. 그 단어가 이렇게 역겨울 수도 있구나. 분노의 응집. 그날 밤 나는 불 꺼진 거실에 앉아 오래된 서류철을 꺼냈다. 어머니 명의의 등기증, 은행 통장, 유언장 사본. 종이 한 장 한 장을 넘기며 그분의 필체를 손끝으로 더듬었다. 이 집은 내 아들 도현에게 물려준다. 그 한 줄을 보는 순간 내 눈에서 눈물이 떨어졌다. 어머니, 걱정 마세요. 이 집 절대 빼앗기지 않게 하겠습니다. 며칠 후 처가 쪽에서 연락이 왔다. 결혼식이 잡혔다며 혼수 문제를 논의하자고 했다. 나는 그 자리에 나가지 않으려 했지만 아내의 강요로 억지로 갔다. 호텔 커피숍 한 구석, 장모와 처남 그리고 내 아내가 앉아 있었다. 사위, 우리가 다 가족인데 이렇게 싸울 일 아니잖아. 가족이면 최소한 예의는 지켜야죠. 형님, 그렇게 말하면 곤란하죠. 나도 결혼 준비 중이라 힘들어요. 형님이 집 한 채 넘기면 우리 다 편하잖아요. 그의 눈빛엔 부끄러움이 없었다. 순수함 대신 계산이 자리 잡고 있었다. 그럼 넌 너희 어머니 묘지를 팔아서 혼수 마련할래? 형님, 그건 좀 말이. 사위. 말이 너무 심하네. 나는 자리에서 일어나 커피값을 내려놓고 나왔다. 그날 나는 완전히 돌아섰다. 첫 복수의 불씨. 며칠 후 나는 오래된 친구이자 변호사인 최기석을 찾아갔다. 무슨 일인데 그렇게 얼굴이 상했냐? 이혼하려고. 갑자기? 이유는? 배신이야. 어머니 유산을 자기 집처럼 여기더군. 기석은 잠시 말을 잃었다. 그리고 천천히 커피잔을 내려놓았다. 도현아, 복수하려면 감정이 아니라 이성이 필요해. 법으로 싸워라. 감정으로 나서면 내가 지는 거야. 그래, 법으로 싸우자. 이제부터는 감정이 아니라 증거다. 그날 나는 변호사 사무실 문을 나서며 복수의 계획을 세우기 시작했다. 그날 밤 와이프는 늦게 들어왔다. 전화기에는 엄마라는 이름이 수십 통 찍혀 있었다. 오늘도 장모님이랑 있었지? 그래. 당신이 너무 삐딱해서 걱정돼서 그러는 거야. 걱정? 너희 가족은 지금 어머니 집을 빼앗으려 하는데?
당신도 좀 유하게 생각하면 안 돼? 우리한테도 삶이 있잖아. 그녀의 말에 나는 더 이상 대꾸하지 않았다. 대화는 이미 끝나 있었다. 그날 이후로 우리는 부부가 아니라 같은 지붕 아래에 낯선 사람이 되었다. 이혼 서류 준비. 기석의 조언대로 나는 증거를 모으기 시작했다. 통화 녹음, 문자, 재산 분할 서류, 그리고 어머니 유언장 원본. 모든 문서에 내 분노와 한숨이 덧칠되어 있었다. 이제 감정이 아니라 계산이다. 그들이 나를 돈으로 본다면 나도 그들을 숫자로 보겠다. 며칠 후 장모에게서 다시 전화가 왔다. 사위, 아직 생각 안 바꿨어? 안 바꿉니다. 그럼 후회할 텐데. 세상은 혼자 못 살아. 그래, 나도 이제 혼자 살겠다. 그날 밤 나는 어머니 영정 앞에 무릎을 꿇었다. 어머니, 이젠 지켜드릴게요. 어떤 더러운 손도 이 집에 못 대게 할게요. 그날 이후로 나는 마음속 장례를 하나 더 치렀다. 그건 가족이라는 이름의 장례였다. 그리고 그 자리에 새로운 단어 하나를 묻었다. 복수. 그건 뜨겁지도 차갑지도 않은 불이었다. 단지 꺼지지 않을 뿐이었다. 법원에 이혼 서류를 제출한 날 비가 내리고 있었습니다. 하늘이 무너지는 듯한 회색빛 속에서 나는 무덤덤하게 펜을 들었습니다. 서명만 하시면 됩니다. 법원 직원의 말은 차가웠습니다. 내 손끝은 떨리지 않았습니다. 이미 마음속의 이혼은 오래전에 끝났으니까요. 이혼 소송의 시작. 며칠 후 그녀에게 이혼 소장 접수 통보서가 도착했습니다. 그날 밤 집안이 뒤집혔습니다. 이게 뭐야? 당신 진짜 이혼하겠다는 거야? 응. 더 이상 함께 살 이유가 없으니까. 그냥 잠깐 감정이 상해서 그런 거잖아. 엄마도 그냥 농담이었어. 그녀는 울부짖었지만 그 울음 속엔 미안함이 아니라 두려움이 있었습니다. 이혼이 아니라 재산 분할이 두려운 거였죠. 이제야 진심이 보이는구나. 사랑이 아니라 돈이었구나. 처가의 반격. 며칠 후 처가에서 내용 증명이 도착했습니다. 봉투에는 박선영 측 법률 대리인이라는 이름이 찍혀 있었습니다. 손끝이 떨렸습니다. 내용을 펼치니 상속재산 분할 청구 및 위자료 청구라는 문구가 눈에 들어왔습니다. 사위, 이제 법으로 하자고. 좋아. 우리도 법으로 갈 거야. 법으로요? 좋아요. 법으로 끝냅시다. 이제 감정은 끝났다.
이 싸움은 증거와 사실의 전쟁이다. 변호사와의 전략회의. 도현아, 이혼은 단순하지 않아. 저쪽이 재산 분할 청구를 걸었으니 우린 내 명의와 상속 관계를 명확히 입증해야 해. 유언장 원본은 확보했어. 등기부도 내 이름이야. 좋아. 하지만 저쪽이 공동생활 기여도로 물고 늘어지면 복잡해. 감정적 대응은 하지 마. 감정은 이미 묻었다. 이제 이건 싸움이 아니라 심판이다. 법정의 첫 대면. 며칠 후 법정에 섰습니다. 하얀 조명 아래 내 앞엔 아내와 장모 그리고 그들의 변호사가 앉아 있었습니다. 원고 측 박선영 씨 진술하시겠습니까? 남편은 냉정하고 무책임했습니다. 시어머니의 재산을 독차지하려 했고 저와 가족을 버렸습니다. 피고 김도현 씨는 반론 있으십니까? 네. 저는 제 어머니의 유언을 지켰을 뿐입니다. 그녀들이 탐욕을 부리지 않았다면 이 자리에 설 이유도 없었습니다. 법정은 조용했습니다. 한 사람의 숨소리조차 들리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그 침묵 속에서 나는 확실히 느꼈습니다. 이건 단순한 이혼이 아니라 정의를 되찾는 전쟁이다. 며칠 후 아내 측에서 위조된 문서를 제출했습니다. 어머니의 유언을 부정하는 가짜 문서였습니다. 이거 봐라. 필체도 다르고 날짜도 어긋나 있어. 명백히 조작이야. 여기까지 떨어졌구나. 그녀들은 이제 사람의 얼굴을 한 짐승이다. 하지만 나는 참았습니다. 감정이 아니라 증거로 싸워야 했으니까요. 그날 밤 어머니가 남기신 녹음 파일을 찾아냈습니다. 그 안엔 분명한 어머니의 음성이 담겨 있었습니다. 이 집은 도현이 거야. 아무도 손대지 말거라. 그 녹음을 듣는 순간 눈물이 흘렀습니다. 하지만 그 눈물은 슬픔이 아니라 분노의 불씨였습니다. 복수의 첫 실행. 나는 그 녹음을 증거로 제출했습니다. 판사는 즉시 재조사를 명했습니다. 그날 밤 장모에게 전화가 왔습니다. 사위, 우리가 졌다고 생각하지 마. 세상은 돈 있는 사람 편이야. 그래서 내가 돈을 만들 겁니다. 그 돈으로 당신들을 무너뜨릴 겁니다. 그날 이후 나는 모든 재산을 현금화하기 시작했습니다. 회사에서도 조용히 사직서를 냈습니다. 이 싸움에 모든 걸 걸기로 한 겁니다. 나는 장모의 거짓 거래 내역을 파헤쳤습니다. 지인들 사이에서 돈을 빌리고 갚지 않은 기록, 가짜 투자 사기, 그리고 처남의 불법 대출. 모든 자료를 익명으로 세무서에 제보했습니다. 며칠 후 세무조사가 시작되었습니다. 복수는 칼로 하는 게 아니다. 진실로 하는 거다. 결전의 날. 법정 마지막 날 판사는 짧게 판결을 내렸습니다.
유언장은 진본으로 인정된다. 어머니의 재산은 피고 김도현 소유로 확정한다. 그 한마디에 아내와 장모의 얼굴이 하얗게 질렸다. 당신 진짜 이럴 수가 있어? 이건 내가 아니라 어머니의 뜻이야. 우리 다 망하게 생겼어. 그날 나는 웃지 않았다. 승리의 기쁨은 없었다. 그저 긴 싸움이 끝났다는 공허함만이 남았다. 그날 밤 집으로 돌아와 어머니의 방에 앉았습니다. 창밖엔 비가 내리고 창문에 비친 내 얼굴이 낯설었습니다. 복수는 끝났다. 그렇게 중얼거렸지만 마음속엔 이상한 허전함이 피어올랐습니다. 이제 나는 무엇으로 살아야 하지? 법정이 끝난 뒤 나는 세상을 다 가진 듯 보였다. 하지만 마음은 공허했다. 그날 판결문을 들고 법원을 나오는 순간 눈을 들어 하늘을 보았다. 하늘은 맑았고 그런 하늘 아래 나는 홀로였다. 판결 후의 정적. 며칠 뒤 변호사 기석에게서 전화가 왔다. 도현아, 축하해. 완벽히 내가 이겼다. 기분이 이상하다. 이겼는데 왜 이렇게 허하냐? 복수란 게 원래 그래. 남을 무너뜨리면 결국 자신도 무너지는 법이야. 그 말이 마음속을 찔렀다. 하지만 아직 끝나지 않았다. 그들은 내 어머니의 명예를 짓밟았다. 그 대가를 치르게 해야 한다. 장모의 몰락. 며칠 후 세무서에서 연락이 왔다. 익명 제보에 따라 장모 최금자 씨의 재산 조사를 개시합니다. 뉴스에는 사기성 투자로 피해자 수십 명 발생이라는 기사가 떴다. 장모의 이름은 그대로 실려 있었다. 뉴스 앵커. 에코구 투자 사기 사건 피해금 약 7억 원. 피의자 최금자 현재 소재 파악 중. 그녀의 얼굴이 뉴스 화면에 나오는 순간 나는 한참을 말없이 바라봤다. 그토록 교만하던 얼굴이 이젠 화면 속 한낱 범죄자 사진이 되었구나. 이제야 조금 숨이 쉬어진다. 처남의 파멸. 장모의 조사와 함께 처남 준호의 사업 투자금도 막혔다. 그는 결혼식 날 신부 측 가족에게 버림받았다. 형님 제발 좀 도와줘요. 나 진짜 다 잃었어요. 돈도 사람도. 준호야, 내가 선택한 길이다. 어머니 유산을 노린 대가야. 그땐 몰랐어요. 엄마가 시켜서. 그 말 지금이라도 진심이길 바란다. 전화를 끊자마자 묘한 허전함이 밀려왔다. 복수는 통쾌했지만 그들의 무너진 목소리가 내 귓가에 맴돌았다. 아내의 붕괴. 아내는 모든 걸 잃었다.
법적으로 아무 재산도 가져가지 못했고 세간의 시선은 차가웠다. 어느 날 그녀가 내게 찾아왔다. 깡마른 얼굴, 초췌한 눈빛. 당신 행복하니? 행복? 행복이 뭔데? 이겼잖아. 내가 이렇게 됐는데 이제 만족해? 그녀의 목소리는 울음과 한숨이 섞여 있었다. 그러나 내 안엔 미안함보다 더 깊은 피로가 자리하고 있었다. 넌 어머니 장례식에 오지 않았어. 그날 이미 모든 게 끝났던 거야. 나도 그날 후회했어. 하지만 돌아갈 수 없었어. 엄마가 시키는 대로 해야 한다고 믿었거든. 그녀는 그렇게 말하고 눈물을 흘렸다. 하지만 그 눈물은 이제 나에게 아무런 의미가 없었다. 복수의 완결. 며칠 후 장모는 체포되었다. 그리고 처남은 파산을 신청했다. 아내는 친정도 잃고 홀로 고시원에 살기 시작했다. 이게 내가 바라던 그림이었다. 모든 게 무너지고 나만 남는 세상. 그러나 이상하게도 마음은 시원하지 않았다. 밤이 되면 어머니의 목소리가 귓가에 울렸다. 도현아, 사람은 미워하지 마라. 미움은 결국 내 안을 태운단다. 그 한마디가 머릿속을 떠나지 않았다. 나는 복수를 완성했지만 그 불길은 내 안까지 태워버렸다. 고독의 시간. 모든 것이 끝난 후 나는 집을 팔았다. 어머니의 유산이었던 그 집을 떠나며 마지막으로 창문을 닫았다. 어머니, 이 집은 이제 떠납니다. 그치만 어머니의 뜻은 지켰습니다. 그날 밤 새로운 오피스텔 방에서 처음으로 잠을 이루지 못했다. 복수의 끝에는 아무것도 없었다. 오직 침묵과 허무뿐이었다. 나는 이겼지만 아무것도 얻지 못했다. 뉴스 속의 복수. 며칠 후 뉴스에 한 줄의 기사가 떴다. 최금자 사기 사건 징역 5년 선고. 그 밑에 작게 피해자 중 사위 김도현 씨 진술 결정적 역할 이라는 문장이 실려 있었다. 그 문장을 보고도 기쁨은 없었다. 그저 모든 게 끝났다는 생각뿐이었다. 나는 어머니의 묘 앞에 섰다. 비가 내리고 풀잎 위로 흙물이 흘러내렸다. 어머니, 다 끝났습니다. 그들이 더는 이 집에 손댈 수 없습니다. 그리고 조용히 무릎을 꿇었다. 묘비를 어루만지며 처음으로 울었다. 어머니, 용서하세요. 저는 결국 복수를 선택했습니다. 하지만 그 복수가 어머니의 뜻을 온전히 지켰을까요? 복수는 달콤했지만 그 달콤함은 오래가지 않았다. 시간이 흐를수록 그 맛은 쓴 잿더미로 변했다. 사람을 무너뜨리는 건 쉽지만 자신을 다시 세우는 건 어렵다. 나는 그제서야 깨달았다.
복수의 끝에는 승리가 아니라 공허가 기다린다는 걸. 모든 게 끝난 후 나는 다시 고요 속으로 돌아왔다. 법정도 싸움도 증오도 모두 시간 속으로 사라지고 나니 남은 건 오직 나뿐이었다. 창문을 열면 겨울 바람이 차갑게 스며들었다. 비어있는 집 안엔 아무런 소리도 없었다. 이제 나는 혼자다. 누구의 목소리도 누구의 숨결도 이 집 안엔 남아있지 않았다. 고요 속의 하루. 하루의 시작은 늘 조용했다. 아침에 눈을 뜨면 자동으로 켜진 보일러 소리만 들렸다. 식탁엔 혼자 먹는 국 한 그릇. 그 옆엔 어머니의 낡은 사진 한 장. 그 사진을 바라보며 나는 습관처럼 말했다. 어머니, 다 끝났습니다. 이제야 조금 편히 주무시겠죠? 그 말을 하면서도 내 목소리는 떨렸다. 끝났다고 말했지만 내 안의 전쟁은 끝나지 않았다. 어머니의 편지. 그날 오후 유품 정리를 하다가 서랍 안에서 낡은 봉투 하나를 발견했다. 겉엔 도현에게라고 적혀 있었다. 어머니의 필체였다. 나는 손끝이 떨린 채로 봉투를 열었다. 그 안엔 노란 종이에 적힌 짧은 편지 한 장. 도현아, 사람은 다 자기 몫의 슬픔을 안고 살아간단다. 하지만 그 슬픔에 져버리면 그땐 진짜 진 거야. 돈도 집도 명예도 다 흘러가는 거다. 남는 건 사람의 마음뿐이란다. 부디 그 마음만은 잃지 말아라. 너의 엄마가. 눈물이 떨어져 종이 위 글씨가 번졌다. 나는 그 편지를 가슴에 품고 한참을 움직이지 못했다. 어머니, 그 마음을 잃지 말라 하셨죠. 그런데 저는 이미 잃었습니다. 계절이 바뀌었다. 봄이 왔지만 내 마음엔 여전히 겨울이었다. 창밖의 나무엔 새싹이 돋아났지만 나는 여전히 얼어붙어 있었다. 가끔 아내의 소식이 들려왔다. 고시원을 떠나 작은 식당에서 일한다는 이야기였다. 장모는 복역 중이었고 처남은 지방으로 내려가 택배 일을 하고 있다 했다. 그들의 이름을 듣는 순간 이상하게도 분노가 아니라 연민이 일었다. 이제는 미워하기도 힘들다. 사람이란 게 참 그렇다. 무너뜨릴 땐 쉬운데 미워하는 건 오래 못 간다. 우연한 재회. 어느 날 시장 앞에서 낯익은 얼굴을 보았다. 그녀였다. 아내. 손에는 장바구니, 얼굴은 햇볕에 그을리고 손에는 작은 상처가 많았다.
그녀도 나를 봤다. 한동안 서로 말없이 바라보다가 그녀가 먼저 입을 열었다. 잘 지냈어요? 그럭저럭. 이제 보니까 그땐 우리가 다 미쳤던 것 같아요. 그땐 나도 사람이 아니었지. 당신이 옳았어요. 엄마 말만 믿고 당신 마음을 몰랐어요. 그녀의 눈가가 젖었다. 하지만 그 눈물은 이제 나를 흔들지 않았다. 이제 우리 사이엔 사랑도 미움도 아무것도 없었다. 괜찮아요. 이제 다 지나간 일입니다. 그녀는 고개를 끄덕였다. 그리고 작게 인사하며 돌아섰다. 그 뒷모습이 햇빛 속으로 사라질 때 나는 이상하게도 마음이 편해졌다. 그날 밤 오랜만에 깊은 잠에 빠졌다. 꿈속에서 어머니가 나타났다. 젊은 시절의 모습이었다. 도현아, 이젠 놓아라. 복수도 미움도 다 흘려보내라. 어머니 미안해요. 넌 잘했어. 하지만 이제 그만 아파하렴. 그 말에 눈물이 흘렀다. 그리고 깨어나 보니 새벽 햇살이 커튼 사이로 스며들고 있었다. 그 빛은 따뜻했다. 정말 오랜만에 느껴보는 온기였다. 며칠 후 나는 작은 노인복지센터에 일자리를 얻었다. 봉사일을 하며 하루하루를 채웠다. 낡은 손을 잡아주는 일, 누군가의 이야기를 들어주는 일. 그게 내 새 삶이었다. 어머니, 이제야 알겠어요. 복수보다 값진 건 다시 살아보려는 용기였습니다. 그 말을 하며 하늘을 바라봤다. 그곳엔 어머니의 미소가 있는 듯 했다. 어머니의 집. 봄의 끝자락 나는 다시 어머니의 묘를 찾았다. 잔디는 푸르고 하늘은 높았다. 손에는 하얀 국화를 들었다. 그 꽃을 묘비 앞에 두며 조용히 중얼거렸다. 어머니, 이제야 진짜로 마음이 놓입니다. 그들의 벌은 끝났고 제 마음의 벌도 끝났습니다. 바람이 불었다. 그 바람 속에서 어머니의 목소리가 들리는 듯 했다. 도현아, 잘했다. 그리고 이제 내 인생을 살아라. 나는 천천히 일어섰다. 묘비에 묻은 흙을 털고 햇살이 비추는 언덕을 걸어 내려왔다. 그때 처음으로 진짜 자유를 느꼈다. 복수는 끝났다. 하지만 인생은 아직 끝나지 않았다. 우리가 잃은 것은 재산이 아니라 사람의 마음이었다. 그리고 그 마음을 되찾는 일은 언제나 늦지 않다. 어머니, 이제 저는 어머니가 말한 사람의 마음을 조금은 이해할 것 같습니다. 그날 이후 나는 매일 아침 하늘을 올려다본다. 어머니의 미소 같은 햇살이 내 얼굴을 스치면 나는 오늘도 속삭인다. 고맙습니다, 어머니. 이제 진짜 제 인생을 살아갑니다. 발인 뒤의 배신 완결 끝.